안녕하세요. 안양희망신문 이용훈입니다. 안양희망신문을 창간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. 안양희망신문을 창간하기까지 담당자, 기자양성단 많은 분들의 애많이 쓰셨어요. 감사합니다. 안양희망신문은 이 년 넘게 알 속에 있다 이제 막 알을 깨고 나온 병아리처럼 첫 발을 띄었습니다. 부족한 것도 미비한 것도 많지만 한 발 한 발 보완해 나가겠습니다. 그리고 장애인을 비롯하여 사회적 약자의 권익옹호와 미디어 사업을 통해 고용 창출하는 데 기여하겠습니다. 기사거리를 쫓아가는 신문이 아니라 선행의 미덕을 다 같이 공유하는 신문으로 발전하기를 희망합니다. 장애인, 비장애인 모두가 구독자고 모두가 기자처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. 많은 관심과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